아, 오!
아, 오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애매했는데?
<laughs> 아, 인게임 렉 없습니다.
오,
아, 있습니다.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건 참자.
조금 있는데.
이거 이 정도면.
그래. 아, 즐길만 하지.
<laughs> 말하는 것도 렉 걸렸어.
이게 한 명씩 탈락되면은, 렉이 풀릴 거야, 점점. <laughs> 너가 나 누가 튕기면.
그렇지. 다운이처럼 하는 게 딱인데. 일단 고.
어, 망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어우. 컨트롤 해줘야 돼.
와, 못 깼어. 와, 그거 뜯겠다. 와, 미쳤다. 못 깰 뻔했어. 와.
와, 못 깼어, 못 깼어, 못 깼어. 안 돼, 안 돼. 얘들아, 힘내. 얘들아.
아, 이거 컨트롤 해줘야 되네.
와, 진짜 해줘야 돼.
컨트롤 해줘야 돼.
렉이 좀, 어우.
내 생각 에버형이랑 곡정이랑 인터넷이 안 맞는 것 같던데?
근데 이 정도면 렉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난 재혁이 형과의 인연을.
거점에 팔아있어요.
네.
거점에 팔아있다고요. 아, 따, 나 진짜.
아, 솔전이 뭐 하세요?
아, 제이백 솔지 진짜.
아, 죄송합니다. 궁 나오면 잡을게요.
렉 좀 걸리네.
그죠?
오케이. 다음 판은 다운이가 잡을게.
못 깼어, 못 깼어!
아,
오바야.
와. 못 깨면 날아가는 거죠?
야, 못 깼어, 못 깼어. <laughs> 야, 못 깼어. 야, 못 깼어. 야, 못 깼어. 어떡해.
빨리 지금 형 밑에 가서 그거 빨리 만들어, 형.
히드라, 히드라.
근데 성큰 안 짓고 유닛 짓는 것도, 유닛 뽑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야?
아, 망했어, 나.
아, 유닛이.
뭐야? 여기 쌓이네.
아, 망할.
아, 님들 한 마리씩 다 놓으셨네?
아, 망할.
어.
아, 예상 못했다. 저 정도일 줄 몰랐네. 오, 보라색 좋은데. 오. 아, 렉 걸려.
<laughs> 1, 2, 3 픽은 정석이네.
아.
저 안 뚫렸죠?
약간 이걸 똥 싸는 거에 비유하자면 장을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시민을 두 마리 넣어야 한 마리가 나오네, 저글링은.
그니까. 뭐야? 아, 내 거 파괴해버렸어. 아, 씨.
앞팅.
컨트롤하다가 내 거 파괴해버렸어. 야, 엄청 놓친다, 엄청 놓친다.
미네랄은 어디다 쓰는?
미네랄로 hatchery 지을 수 있어.
와, 이거 엄청.
해처리? 해처리 지어서 뭐해?
몰라. 안 해봤어.
그렇다, 그렇다.
여러분들 킬수가 높으시네요, 다들.
당근이죠.
와, 이거 큰일 났네.
제 거 보세요, 여러분. 얘네가 여기로 들어가죠?
가두리 양식이네, 저거.
근데 길이 막혀서 애들이 다시 나옵니다.
오, 똑똑한데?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와, 망했다, 나. 와, 이거 어떻게.
와, 망했다!
야, 이거 망했다. 오, 이거 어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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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진짜 리듬 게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거 어떻게 리듬 게임 해야 돼.
지혜님,
야, 이거 어떻게.
지혜님 시민 되게, 아, 지혜님 아니네.
와, 이거 어떻게.
도구님 시민 되게 많으셔요.
오! 와, 씨.
씨, 이거 근데 그게 많으면 뭐가 좋아?
어?
해처리가 많으면?
해처리? 아, 큰일 났네.
아, 아칸으로 길막이 되는구나.
길막하면 근데 애들이 부수지 않아?
그럴 것 같은데?
이게 히드라를 뽑는 게 좋네. 히드라가 좋네.
순수 성큰 디펜스, 순수 성큰으로 쇼부를 치는 걸 보여드리죠.
더 이상 난 용납 안 한다. 오, 애들이 막혔어, SCV. 개꿀. 완벽히 소화합니다.
와, 렉이 조금 있는데 볼만하네요.
네, 방송 보기가 안 좋은 그런. 와, 물도 이렇게 표현했구나. 좋다. 아마 업로드는 못할 것 같은.
저 보세요. 저 6명 가요.
와, 가두리 양식이다.
와,
오, 됐다. 야, 캐리건!
이 꿋꿋하게 그냥 드론 뽑고 있는 에버 형하고 나는,
와, 캐리건 계약해. 뭐야, 이거?
아니, 성큰 집 했으니까 지형을 이용해서 막을 생각을 해야죠, 도구님.
아, 그런가요? 아니, 뭐야. 히드라는 어딨어? 히드라, 내 히드라! 아, 여기 있네.
마린이다. 와.
난 이거 왜 뽑았지? 인스테드 캐리건?
원래 심한데?
그니까.
렉이 너무 심한데?
제이백이랑 나만 이렇게 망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원래 이거 후반 가면 마찬가지야.
나 좀,
어떻게들 지내세요?
과연.
막 진행해도 괜찮겠는데?
와, 리버 뭔데 이거 개세다 애들.
오케이. 약간 이거 설정 가서 네트워크 바꾸면 되지 않나요? 지연 시간. 낮음을 했는데.
제 거 보이십니까? 리버들이 아주 꼼짝달싹.
본인 목소리 들을 걸려요.
와, 근데 에버 형이 잘한다.
가자. 이거 업그레이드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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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잡아먹자. 브루드링이 좀 그런데?
이제 브루들링이야?
아, 브로들링인데.
난 메딕이야.
이거 1등하면 뭐죠요?
1등하면 문화상품권 10,000원짜리 줍니다.
1등하면
진심?
네?
진짜요?
도급에? 도급에?
내 도급해라뇨.
네, 성큰 좀 더 하고 럴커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다들 열심히 하고 있네. 오. 1번은 완전 그냥 정석이네 진짜.
그러게.
그 어떤 기교도 부리지 않았어.
<laughs> 정직 메타.
정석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정직 메타.
뭐야! 애들이 공격하나봐. 내 거 왜 성큰이 터지냐?
너가 때렸을걸?
너 길 막혀서 터지는 거지?
뭐지? 아, 씨, 부실공사. 아, 개빡치네.
리버 또 나와?
저거 좀 세요. 제이님 잘 막으셔야 돼요. 저거 진짜 세요.
진짜요?
제이님 무슨 미로 만들어놨네?
안 죽는다 잘. 진짜 세다.
저거 리버가 좀 세요.
어?
아, 너무
저글링이 없는데?
저거는 좀 길막을 좀 해줘야겠다.
근데 그 저글링 어디 갔어?
야, 좀 위험한데 이거?
저글링이 죽었나?
아까 내 옵저버 같이 했는데?
어?
아, 리버 왜 이렇게 세? 이거 나중에 배틀크루저 나오면 어떡해요?
뚫려야죠 뭐.
줄여야죠.
겨우 잡았어. 와.
아, 리버 진짜 단단하네.
리버 다음엔 좀 약한가?
약해.
아, 레벨 10단위로 좀 그렇구나.
아, 그런가 봐.
뭐야? 뭐야? 뚫렸어. 뚫렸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메딕이지. 메딕이 얘가 몸이 호리호리해서
아니, 내가 죽였나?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됐지? 실수인가? 자, lurker 하나 가고요. 드론.
망했는데? 럴커를 해야 되나? 진짜로?
럴커가 앞에 좀 쓸어줘야 될 것 같아.
와, 어이가 없네. 와, 못 껴, 아! 어!
죽었다.
뭐야, 뭐야, 뭐야. 왜 죽었어? 빠이용.
빠이용.
데드폰님의 사망?
렉 좀 풀렸는데?
어?
진짜.
나 안 나갔는데, 아직?
아, 그래? 아.
까비.
밀가루야. <laughs>
나 이제 나갔어.
클린해졌는데?
풀렸어.
아.
아, 있네, 있네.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데드퍼니님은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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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정석이 제일 무난하네.
나는 여기 이상으로 뚫려본 적이 없어. 행위의 소가이.
몇 마리를 뚫려야.
저 사각형이 꽉 차면 그거 같아요.
아.
아, 아닌가? 다 6마리? 5마리 이상이면 탈락인가?
5마리 이상이었던 것 같아.
아, 다섯 마리야, 다섯 마리야.
아, 5마리야?
어, 빡세야.
아, 좀 빡센데? 나 2마리 남았어, 그러면. 와,
다음 탈락자 제이백.
진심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질럿이 좀 빡셉니다. 아, Dark Templar 좀 빡셉니다.
뭐야, 이것들? 럴커를 한 마리 더 만들어야겠다. 와, 닥템 뭐야? 와! 야, 예상 못했다, 이거. 어떡해.
닥템이 좀 빡세요, 막기.
와, 진짜 빡세다, 이거.
제이님 아웃입니다. 제이님 아웃.
아니야, 여기 좀 길막을 해주면 될 거야. 오, 뭐야! 닥템이 저글링 죽였어. <laughs> 와! 와, 닥템이 빡쳐가지고 죽였어.
그렇다니까.
와, 말도 안 되는. 와, 씨.
닥템은 화나게 해서는 안 돼.
극악무도하다. 어?
닥템은 화나게 해서는 안 돼.
진짜.
그래도 깼네.
게임 깼네.
부럽다. 저거 아칸을 맨 앞에서 딱 1, 1로 세우면.
아카칸?
응.
아칸 안 되나?
아니, 그냥 길을 막으면 애들이 화나서 때려. 무적 유닛 이런 거 상관없이.
아, 진짜?
어.
우와.
갑시다. 럴커가 많아야겠다, 이거. 스플래시 노려보자.
다들 나 기억해주고 있지?
그?
그럼,
우리 원래 시작할 때부터 4명이었나?
도그?
어, 나 이제 다 지었네.
아, 닥템 또 나왔어. 와.
나 이제 다른 거 뽑아야겠다.
형 다 졌어. <laughs>
다 지었어. <laughs> 정석대로 다 지었어. <laughs> 이제 끝이야, 정석대로.
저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정석이 통하는 세상을 만들겠어.
오.
저런 프로토콜 같은.
하이템플러 이거 좀 어려워 보인다.
아, 럴커가 여기 있으니까 후반에는 힘을 못 쓰는구나.
저처럼 이런 구덩이 하나 만들어 놓고 그 구덩이 안에 럴커를 집어넣으세요.
구덩이?
저기요.
제 거 하시면,
와. 일단 성큰을 좀 더 보셔야겠다.
일단 나는 끝까지 다 지었다.
제 거 보면 dragoon 여기로 가잖아요. 길 막혀 있는 대로.
어어.
갔다가, 지기 돌아 나오다가 비벼져가지고 못 나오거든요.
아, 되게 머리 좋다. 뭐야, 이거 왜 부셨어? 야, 마린이 내 거 부쉈어. 어!
나 샌다. 오, 망했다.
다음 탈락자는 정해져 있군요.
와, 죽었어.
야, 이거 어떡해.
근데 우리 죽으면 나가는 거야?
어.
안 돼! 어, 살았다.
야, 이거 정석대로 하면 안 되네.
정석은 통하지 않았다.
정석대로 하니까 고스트에서 그냥 죽네. 고스트가 성큰을 그냥 뚫고 나가네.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길막의 의미가 없어.
이거 어떡하지?
다운아, 너도 죽어?
곡트 8 아웃.
<laughs>
곡트 8 아웃.
이거 길막의 의미가 없네.
난 형의 말을 들어서 안 죽어.
아, 이거 중간중간에 드론 같은 걸로 길막을 했어야 되는데.
드론으로 길막할 거야, 나는.
저글링이나.
저글링 복구.
아, 고스트가 그냥 성큰을 뚫고 나갈 줄은 상상도 못했네. 되게 방심하면서 한 두 개씩 이렇게 소환하고 있었는데 죽어버렸.
에버 형 고스트 막나 못 막나 보자.
오, 에버쇼바. 고스트. 오, 고스트 막가요? 사이로 막가? 어? 어?
여보도 망했니? <laughs>
자, 내가
야, 이거 큰일 났다. 와. 야, 나 이건 예고된 살인인데, 나를?
와, 저거
와, 이거 뭐야?
다 샌다, 다 샌다.
잘가.
잘 가요.
야.
내가
아니, 내가
어? 에바쇼바는
블랙퍼?
에이스가
범인인가?
이었습니다.
범인이었습니다.
와.
에바쇼바 범인이었네. 야, 저 어떻게 막지? 큰일 났네. 내 차례 아니야, 이제?
아, 다크아칸으로 그거래, 형. 멈추는 거.
아, 그거 왜 지금 말해?
<laughs> 이미 드론을 뽑았어.
그거를 지금 말해줘. 아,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돼. 망.
망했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손끝을 듬성듬성 세워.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최대한 컨트롤도 해보고요. 운명의 수레바퀴는 돌아갔습니다. 와, 씨, 미쳤다, 이거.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와!
제님 그거하고 저도 도전할게요.
아, 근데 잠깐만,
아, 진짜.
야, 왜 글로 다가, 왜 글로 다가, 왜 글로 다가, 왜 글로 다가. <laughs> 아니, 왜 글로 다가.
<laughs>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저글링 뛰어. 야, 이거 사라지기 전에 잡으면 돼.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씨. 아, 다운이 걸 못 봐.
맞아, 튕겼어.
나가야 돼요?
어, 화면도 안 움직여져.
강제로? 와, 진짜? 야.
다운이 성공하나 보자.
제이백.
와.
제이백 아웃.
다운이 고스트 했니, 지금?